네, 오늘의 첫 번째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 한 분, 2등 한 분, 3등 세 분께 선물을 드리는 건데요.
이거 모른다고? 대박.
네! G.O.D의 촛불 하나, 길 아닙니다.
G.O.D 길. 거짓말.
거짓말 정답입니다. 사실 저도 문제가 있다고 조금은 생각해요. 차마 말을 못 못해. 자, 가장 빨랐어요. 빅뱅 거짓말.
거짓말이야.
갬성 그룹. 네, 빨랐습니다.
그 아브라카다브라.
3, 2,
그 브아걸 브라운 아이드 걸스.
누구의?
제가 전화번호 하나를 먼저 드릴 거예요. 혹시 여기 가위가위보 혹시 평소에 좀 자신 있으신 분 있나요? 일단 난 가위가위보 좀 자신 있다. 7명만, 7명만. 가위가위보. 이 번호가 누구 번호라고 했죠 아까? 자, 우리 원장님의 나이를 먼저 보는 사람이 상품을 타가게 되겠는데요. 50? 50. 50 나왔습니다. 다운! 45세. 다운! 40. 다운! 35. 정답입니다. 자, 여러분들 빨리 보내세요. 자, 우리 부원장님과 함께하는 의미 있는 가위바위보. 네, 모두 손을 한 번씩 들어봐 주시고요. 그래서 최종 1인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최종 1인이 기회 가졌습니다.
네.
지금 진행할 게임은 영화 또는 드라마의 OST 맞추기예요. 첫 번째 문제 말씀해주세요. 도깨비. 정답입니다. 두 번째는 영화입니다. 영화 두 번째. 정답입니다. 세 번째 문제.
축하드립니다.
아, 에어프라이기다. 와.
삼성 갤럭시 픽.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